너무 늦은 건 아닐까? 이 질문은 많은 사람이 스스로를 묶는 족쇄입니다. 하지만 정주영은 이 말을 들을 때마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땐 이미 절반은 이긴 거다. 그에게 늦음은 약점이 아니라 확신을 가진 출발선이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늦게 시작했어도 멈추지 않으면 그게 제일 빠른 길이다. 정주영의 인생은 늘 늦게 시작되었습니다. 가난 때문에 공부를 늦게 시작했고 사업은 밑바닥에서부터 하나씩 배워가며 만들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 세상이 가르쳐주는 속도보다 내가 배우는 속도로 살았다. 그의 삶은 남보다 느렸지만 결국 더 멀리 갔습니다. 육십 세의 나이에 자동차 회사를 만들었을 때 주변 사람들은 모두 말렸습니다. 이 나이에 무슨 신사업이냐. 이제 좀 쉬셔야지요. 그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이 나이에 안 하면 언제 하겠나? 그 한마디는 세상의 기준을 바꾼 말이었습니다. 그에게 나이는 한계가 아니라 새로운 시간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는 나이를 이유로 물러서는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나이는 핑계다. 늙는 건 몸이지. 마음이 늙는 건 내 선택이다. 그의 젊음은 나이가 아니라 도전의 습관이었습니다. 그는 도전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배웠고 실패했고 다시 시작했습니다. 그게 그의 평생이었습니다. 그가 조선소를 세울 때는 이미 칠십 세였습니다. 전 세계가 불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그의 나이, 한국의 기술 수준, 자금 사정, 모든 게 안 된다는 이유였죠. 하지만 그는 말했습니다. 안 된다는 말은 안 해봤다는 말이다. 그는 다시 시작했습니다. 젊은 기술자를 모으고 외국 서적을 들여와 직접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오 년 만에 세계 일 위 조선소를 세웠습니다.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나이는 숫자지만 도전은 생명이다. 정주영에게 늦은 시작은 결코 부끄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늦게 피는 꽃은 더 오래 간다. 그는 빨리 성공한 사람보다 늦게 피어난 사람의 인내를 더 존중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보다 노년에 더 큰 꿈을 꾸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늦게 시작하면 조급하지 않게 된다. 그게 오히려 성공의 힘이다. 정주영은 도전의 본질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도전이란 남과 싸우는 게 아니라 어제의 나와 싸우는 일이다. 그는 나이를 핑계로 한계를 정하는 걸 가장 싫어했습니다. 그에게 늦음은 변명이 아니라 기회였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세상이 끝났다고 말할 때 나는 시작한다고 말했다. 그의 말은 단순한 의지가 아니라 삶을 대하는 태도였습니다. 그는 인생을 마라톤에 비유했습니다. 처음엔 남이 빨라 보이지만 끝까지 가는 사람은 따로 있다. 그는 빨리 가는 법보다 지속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게 늦은 시작의 진짜 장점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늦게 출발한 사람은 조급하지 않다. 그 대신 단단하다. 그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다. 내가 해봤다. 그의 인생이 그 증거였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인생의 속도는 나이가 아니라 지금 마음의 방향으로 결정된다. 그의 도전 철학은 결국 늦음의 변명을 시작의 용기로 바꾸는 힘이었습니다. 이제 당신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언제부터 늦었다고 생각했습니까? 그 생각이 당신을 멈추게 한 건 아닙니까? 정주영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될 때가 가장 빠른 때다. 그 한 문장이 오늘 당신의 두려움을 이길지도 모릅니다. 정주영은 말했습니다. 늦은 시작은 실패의 표시가 아니라 성숙의 증거다. 그는 인생의 속도를 남과 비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나는 지금 준비가 되었는가? 그 한 가지를 늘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정주영의 젊은 시절은 빠르지 않았지만 깊었습니다. 남들이 화려한 꿈을 말할 때 그는 조용히 현실의 벽돌을 쌓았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빠른 사람은 멀리 못 간다. 멀리 가는 사람은 조용하다. 그에게 인생의 승부는 속도가 아니라 지속이었습니다. 육십이 넘어 자동차 회사를 만들었을 때 사람들은 이제 너무 늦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늦었을 때가 제일 배운 게 많을 때다. 그의 말은 단순한 자기위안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나이를 거듭할수록 실패를 덜 두려워했고 사람을 더 정확히 읽었고 결정을 더 단단히 내릴 수 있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늦게 시작하면 조급하지 않다. 조급하지 않으면 실수가 줄어든다. 그의 도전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의 힘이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늦은 시작이라도 방향만 바르면 빠르게 간 사람을 앞지른다. 그는 인생을 길게 보았습니다. 잠깐의 성패가 아니라 끝까지 살아남는 걸 진짜 성공으로 봤습니다. 그는 늘 말했습니다. 빨리 피는 꽃은 빨리 진다. 하지만 늦게 핀 꽃은 오래 향기 난다. 그의 삶 자체가 그 말의 증거였습니다. 정주영은 늦은 시작을 깊은 시작으로 바꾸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어릴 땐 모르고 달리지만 나이 들어 시작하면 정확히 본다. 그는 인생을 다시 시작할 때마다 더 큰 그림을 그릴 수 있었습니다. 그는 젊을 땐 일을 세웠고 나이 들어선 사람을 세웠습니다. 그게 그의 도전의 진화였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늦은 시작은 다시 한번 인생을 배우는 기회다. 그의 철학은 속도의 교만을 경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빠른 사람은 자주 자랑하고 늦은 사람은 오래 남는다. 그는 성급함이 만든 실패를 많이 보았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늦은 출발이 나를 단단하게 한다. 그에게 늦음은 약점이 아니라 내공의 시간이었습니다. 정주영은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늦은 시작은 남들보다 오래 준비한 사람의 시작이다. 그는 늦게 출발하는 사람이 가진 강점을 정확히 알았습니다. 조급하지 않기에 끝까지 간다는 것, 실수를 인정하기에 다시 일어선다는 것. 그는 말했습니다. 늦은 사람은 한 번 더 배운다. 그 배움이 젊은 사람보다 강하다. 그의 늦음엔 깊이가 있었고 그 깊이가 결국 성공의 뿌리가 되었습니다. 정주영은 사람을 볼 때도 이렇게 말했다 합니다. 늦게 피운 사람은 쉽게 꺼지지 않는다. 그는 빠른 사람보다 꾸준한 사람을 믿었습니다. 그에게 꾸준함이란 늦게 피어난 사람의 무기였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빨리 시작하면 지치기 쉽다. 늦게 시작하면 오래 간다. 그의 조언은 단순한 인생 위로가 아니라 현장의 경험에서 나온 생생한 철학이었습니다. 정주영은 언제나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이를 핑계로 꿈을 미루지 마라. 늦었다는 말은 아직 시작하지 않았다는 말이다. 그는 늦게 시작한 사람을 부러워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늦게 시작한 사람은 이미 한번 실패한 사람이다. 그래서 다시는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 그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실패 덕분에 더 강해졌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인생을 건축에 비유했습니다. 기초가 약하면 아무리 빨리 지어도 무너진다. 기초가 단단하면 늦게 지어도 평생 간다. 그는 자신의 인생을 천천히 지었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지켰습니다. 그게 늦은 시작의 힘이었습니다. 정주영은 자신보다 늦게 도전하는 사람을 응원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늦은 시작엔 젊은이보다 진심이 있다. 그는 그 진심을 세상이 가장 강한 에너지로 보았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진심으로 하는 사람은 늦게 시작해도 결국 이긴다. 그는 열정보다 책임, 속도보다 성실, 젊음보다 끈기를 믿었습니다. 그게 늦은 시작의 철학이었습니다. 이제 당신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늦었다고 생각합니까? 그럼 이제 시작하면 됩니다. 정주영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늦었다는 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뜻이다. 그의 한 문장이 당신의 인생 시계를 다시 움직이게 할지도 모릅니다. 정주영은 말했습니다. 도전은 나이를 묻지 않는다. 그는 나이를 핑계 삼는 사람을 가장 안타깝게 여겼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늙는 건 몸이 아니라 멈춘 마음이다. 그에게 도전은 젊음의 상징이 아니라 살아있는 사람의 증거였습니다. 그의 도전은 거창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거대한 계획보다 오늘 한 걸음을 더 믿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도전은 목표가 아니라 습관이다. 그래서 그는 늘 똑같이 시작했습니다. 오늘 할 수 있는 걸 하자. 그 단순한 문장이 평생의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한 번은 기자가 물었습니다. 회장님은 두려울 때가 없으셨습니까? 그는 잠시 생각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두려움이 없는 사람은 없다. 다만 두려움을 핑계로 삼지 않는 사람이 있을 뿐이다. 그가 가진 용기는 두려움을 지우는 힘이 아니라 두려움 속에서도 움직이는 힘이었습니다. 그는 언제나 그 자리에 섰습니다. 몸은 떨려도 마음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정주영은 두려움을 이기는 가장 확실한 방법을 알고 있었습니다. 두려움은 머리로 키우고 행동으로 줄인다. 그래서 그는 생각하기 전에 움직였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용기 있는 사람은 완벽을 기다리지 않는다. 불안한 상태에서도 시작한다. 그는 한 번의 완벽함보다 수백 번의 시도를 더 높이 평가했습니다. 그의 도전은 나이를 초월한 실험이었습니다. 육십 대의 자동차, 칠십 대의 조선, 팔십 대의 해외 건설. 세상은 그를 무모하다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그는 말했습니다. 무모한 게 아니라 세상이 겁이 많을 뿐이다. 그는 세상이 만든 불가능의 벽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 벽을 두드려 부수는 게 그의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정주영의 용기는 내가 할 수 있다는 단순한 믿음에서 나왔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할 수 있다는 말은 확신이 아니라 결심이다. 그는 스스로에게 매일 이렇게 물었습니다. 오늘 나는 얼마나 두려움을 핑계로 미뤘는가? 그 질문은 그의 하루를 멈추지 않게 만드는 자극이었습니다. 그는 나이를 핑계로 꿈을 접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나이는 세월이 아니라 핑계의 무게다. 그는 자신이 가진 나이보다 자신이 가진 이유에 집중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이유가 있으면 방법이 생기고 핑계가 있으면 길이 막힌다. 그는 이유를 들고 일어선 사람이었습니다. 정주영은 용기를 훈련된 마음이라 불렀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처음엔 두렵다. 하지만 한번 해보면 익숙해진다. 그 익숙함이 용기다. 그에게 용기는 선천적인 재능이 아니라 반복된 행동의 결과였습니다. 그는 매일 두려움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게 그의 젊음의 비결이었습니다. 그는 이런 말도 남겼습니다. 도전은 성공보다 깨달음을 준다. 성공은 운이지만 도전은 의지다. 그는 성공보다 의지를 더 높이 쳤습니다. 왜냐하면 성공은 결과지만 도전은 자기 자신을 증명하는 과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도전은 남에게 보여주는 게 아니다. 스스로에게 약속하는 일이다. 그 약속이 평생을 지탱했습니다. 정주영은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처음이라서 겁나는 게 아니라 너무 많이 생각해서 겁나는 거다. 그는 생각보다 행동을 더 믿었습니다. 한 걸음 내딛는 게 천 가지 걱정보다 낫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인생은 실행이 만든 용기의 교과서였습니다. 정주영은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도전하는 사람은 젊고 두려워하는 사람은 늙는다. 그의 말은 단순한 격언이 아니라 평생의 실험 결과였습니다. 그는 나이를 거꾸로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나이가 많을수록 더 크게 꿈꿨고 위험할수록 더 즐겁게 움직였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도전은 사람을 늙게 하지 않는다. 망설임이 사람을 늙게 한다. 그의 삶은 늘 한 걸음 더였습니다. 도전은 멀리 가는 게 아니라 오늘 한 걸음을 내딛는 일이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한 걸음이 두려우면 평생 제자리에 선다. 그 한 걸음의 습관이 그를 평생 젊은 사람으로 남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당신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언제부터 도전을 멈췄습니까? 두려워서입니까? 아니면 핑계가 익숙해졌기 때문입니까? 정주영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두려움을 느낄 때마다 나는 한 걸음을 내디뎠다. 그 한 문장이 오늘 당신의 마음을 움직이게 할지도 모릅니다. 정주영은 말했습니다. 끝까지 도전하는 사람은 후회하지 않는다. 그에게 후회란 하지 못한 일에서만 생기는 감정이었습니다. 실패한 일에서 생기는 게 아니라 시작하지 않은 일에서만 남는 그림자였죠. 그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도전은 결과보다 용기가 중요하다. 결과는 언젠가 잊히지만 용기는 평생 남는다. 정주영은 인생의 마지막까지 이를 놓지 않았습니다. 팔십 세가 넘어도 새로운 사업을 구상했고 새로운 땅을 찾고 새로운 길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도전은 나이를 계산하지 않는다. 마음이 멈추면 그때가 진짜 노년이다. 그의 도전은 젊음을 증명하려는 허세가 아니라 살아있다는 증거였습니다. 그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실패는 그에게 방향을 알려주는 표지판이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실패는 도전의 일부다. 실패하지 않은 인생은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은 인생이다. 그는 실패할 때마다 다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도전은 넘어지는 게 아니라 다시 일어서는 법을 배우는 일이다. 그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았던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그는 결과보다 자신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정주영은 말했습니다. 도전은 남을 이기는 게 아니라 어제의 나를 넘는 일이다. 그는 경쟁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목표는 언제나 더 나은 나였습니다. 그는 매일 조금씩 바뀌는 자신을 보며 거기서 희망을 찾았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조금이라도 나아졌다면 그게 성공이다. 그는 끝없는 성장을 꿈꾸기보다 멈추지 않는 전진을 더 귀하게 여겼습니다. 그의 도전 철학은 세 가지 원칙으로 요약됩니다. 첫째, 두려움을 핑계로 삼지 말 것. 둘째, 작은 일부터 시작할 것. 셋째, 끝까지 해볼 것. 그는 말했습니다. 도전은 거창하게 시작하지 않는다. 오늘 손에 잡히는 일부터 해보는 거다. 그는 매일 새벽 눈을 뜨며 이렇게 다짐했습니다. 오늘도 한 걸음 더. 그 단순한 문장이 그의 인생 전체를 움직였습니다. 정주영은 나이를 거꾸로 살았습니다. 많은 사람이 나이가 들수록 두려워졌지만 그는 나이를 먹을수록 대담해졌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젊을 땐 겁이 많았고 늙으니 잃을 게 없어져 용기가 생겼다. 그의 용기는 세월이 만든 선물 같았습니다. 그는 인생의 후반전을 다시 전반전처럼 살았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인생의 후반전은 이제야 진짜 나를 보여줄 시간이다. 그는 도전을 삶의 책임으로 여겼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할 수 있는데 하지 않는 건 게으름이 아니라 배신이다. 그는 자신에게 책임을 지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책임이 결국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낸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끝까지 해보면 길은 스스로 생긴다. 그 길은 그가 만든 길이 아니라 그가 포기하지 않았기에 열린 길이었습니다. 정주영은 인생을 항해로 비유했습니다. 바다는 멈춘 배를 가라앉힌다. 도전은 배를 띄우는 바람이다. 그는 폭풍이 와도 닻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대신 바람의 방향을 읽었습니다. 그게 도전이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세상은 두 부류로 나뉜다. 도전하는 사람과 바라만 보는 사람. 그리고 덧붙였습니다. 나는 끝까지 도전하는 사람이고 싶었다. 정주영은 세상을 떠나기 직전에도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내가 해보니 안 되는 일은 없더라. 그 말은 단순한 낙관이 아니라 팔십 년 동안의 인생이 증명한 진실이었습니다. 그는 실제로 불가능해 보이던 일들을 해냈습니다. 가난 속에서도, 나이 속에서도 그는 늘 새로운 세상을 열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도전은 세상을 바꾸는 게 아니라 나를 바꾸는 일이다. 그의 인생에서 후회는 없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 실수는 많았지만 후회는 없다. 끝까지 해봤기 때문이다. 그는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내가 더 할 수 있었을까를 고민했습니다. 그게 진짜 도전가의 모습이었습니다. 이제 당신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미루고 있습니까? 세상이 늦었다고 말할 때 당신은 어떤 대답을 하겠습니까? 정주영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늦은 건 부끄러운 게 아니다. 부끄러운 건 시도조차 안 한 것이다. 그 한 문장이 당신의 인생을 다시 시작하게 할지도 모릅니다. 정리하자면 정주영의 도전 철학은 화려하지 않습니다. 그의 용기는 조용했고 그의 성공은 꾸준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끝까지 도전하는 사람은 후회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는 자기 인생을 끝까지 살아본 사람이니까.